돈 벌 수단이 확실히 필요하긴 하겠다.
아, 무조건 필요하죠.
예. 근데 지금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그걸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굉장히 프리랜서적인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회사에 내가 계속 몸담고 있는 것보다 그런 일을 찾아야 되나? 뭘 해야 되지? 약간 거기서부터 일단 시작.
네.
근데 영상 쪽으로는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서 너무 부담되는 일인 것 같아요, 영상이.
그런 거에서 또 생각을 해본 게 저는 언제 한번 말씀드렸던 뭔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의 경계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는데 제가 잘하는 거는 뭔가 좀 다른 음악이에요.
음,
그렇게 생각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거를 잘하기 위해서 잘하는 거를 해서 요걸로 돈을 벌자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영상 일을 별로 안 하고 싶으시다.
네,
음악 쪽에 좀 몸담고 싶다. 그렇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커리어와 이런 것들이 영상 쪽에 있으신데 음악으로 돈 벌는 게 빠르겠어요?
그치. 맞아요.
영상으로 버는 게 빠르겠어요?
후자가 빠르죠.
후자 빠르죠.
예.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를 위해서 쉽게 일이 쉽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다가가기 쉽다는 그런 방법이 있으시니 그걸로 뭔가 이제 그걸 하시면서 뭔가 부가적인 걸로 요거를 이제 꿈을 쫓는 그런 일이 또 되면 어떨까.
그쵸, 그쵸. 예. 예. 음, 좋죠.